안녕하세요. J O P입니다. 오늘은 유치원 탈출맵을 할 것인데요. <laughs> 한번 들어봐, 들어가 볼게요. 음, 뭐죠? 아, 이거 사기네요. 그럼 이 맵 말고 다른 맵을 플레이해 볼게요. 음, 요걸로 해볼게요. 탈출맵 숨은 맛집. 제작자 네 엄마 엄빠 주의보. 긴 말 안 해요. 저작권 법은 지킵시다. 규칙: 맵이탈 금지, 블럭 부수기 금지, 치트 금지. 재밌게 해주세요. 평화로움으로 해주세요. 그리고 알려드립니다. 전작 엄마 찾아 삼만리보다 더 어렵습니다. 즉 힘들 땐 치트 써도 돼요. 다 읽었으면 가요. 여기는 우리 집. 지금 시각 열두 시. 아, 배고프다. 어? 아, 티비에 그 유명한 숨은 맛집이 온다. 그래, 가보자. 숨은 맛집 주소, 우주 갤럭시 태양계 지구 어딘가에. 자, 출발. 고고. 이 호수는 맛집 가다 오고 난 후에. 가기 전에 비상금을 챙기세요. 비상금이 무엇일까요? 이제 집 구경하는 시간. Easter egg 세 개도 찾아보세요. 엔드. 잠시만요. 블록 부수기 금지랬는데 궁금해서 못 참겠네요. 뭐 괜찮겠죠. 살아와서 다행이야. 어, 했다, 했다. 맛집은 후기가 아니라, 아니라 경험이다.
제작자 니 엄빠주의보. 엔드. 끝이네. 괜찮아, 그냥 가자. 하하, 설렌당. 도착. 흐흐흐흐흐흐. 번호표 기계. 난 육십구 번이구나. 헉, 헉. 아, 잘못 얘기했네요. 히, 삼십 분 거리네? 으, 그래도 가보자. 이제 막 출발하는 거 있습니다. 백만 원입니다. 히, 그래도 가야 돼. 육십구 번 고객님, 칠십 번 고객님. 님은 육십구 번인데요. 어서 꺼지세요. 결국엔 구매했어. 그래, 맛난 거 많이 먹자. 응? 자, 이제 출발. 카트를 타시오. 뭐지? 뭐죠? 아, 아, 대비용에서 몇 개 해놓을게요. 이렇게 해놓고 다 설치해볼게요. 타기. 이거 왜 이러죠? 왠지 저도 이상해요. 그냥 내려서 걸어갑시다. 레일 따라만 가면 되잖아요. 맵 이탈 금지라니까. 아유, 정말 지루하네요. 이거 왜 만들었을까요? 안 되는 걸. 제 폰이 이상한 건가요, 혹시? 맛집 길거리 정거장. 도착이다. <laughs> 찾아볼까? 으아, 어디 있는 거야? 막창이네 구이 전문. 이게 아니고. 술집. 술집은 무슨? 술 파는 데가 맛집일 리는 없잖아. 매운닭. 벽돌구이 삼겹살. 아주 비싼 한우집. 빨간 노래방. 골목 끝 맛집. 숨은 맛집. 잠시만요. 이거 한번 볼게요. 춘천 닭갈비. 못 찾겠네. 여긴 거 같네. 찾았다. 정말 쉽게 찾았어요. 식당에서 대화. 아줌마 까르보나라 주세요. 그래. 음, 냠냠 쩝쩝. 다 먹고 난 뒤.
얼마죠? 천오백만 원입니다. 나한텐 절대 그 돈이 존재할 일이 없어. 지구덩이로, 저 구덩이로 도망치자. 저 구덩이가 어디라는 거야? 아, 여기 있다. 여길로 도망치자. 으, 흙먼지 냄새. 하하하하. 어딜 도망가나? 천오백만 원일세. 크크크. 저 아줌마 칼을 들고 따라온다. 미친 사람인가? 도망치자. 올라가자. 아, 이거 개고생인데. <coughs> 죄송해요. 제가 감기가 걸려서. 음, 아, 제발. 제작자 슈벌탱. Oh my god. 괜찮아. 아, 이거 다행이네요. 물이어서. 아, 나 짜증나요. 어쩔 수 없이 버그판을 쓸게요. 문이 어디죠? 잘 만들었는데 힘들어요. 문 없는 것 같은 데가 아닌데? 아, 여기구나. 쭉쭉 올라가 보자. 이왕 하는 거 드로퍼도 하세요. 제작자 시벌탱. 뛴다. 어, 블록에 떨어졌어요. 아, 여기 물칸이군요. 물이 왜 이리 적어? 이젠 아줌마도 안 따라오네. 응? 위로? 마이카, 정말 쉬울 것 같아. 이 제작자가 좀 쉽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. 이게 유리라서 근데 더 헷갈려요. 뭐지? 완전 헷갈려. 앞이 제대로 보이지가 않아. 제가 너무 만만히 봤나봐요. 이제 보니 좀 어려워요. 그래도 도착했네요, 이제 곧. 빠져났다. 다리가 망가진 것 같아. 넘어가자. 괜찮아. 나에겐 이렇게 넘어가면 돼.
여, 어? 우리 집이다. 호수로 떨어지자. Oh my god. 아, 요렇게 되는 거였군요. 이제 집 구경하는 시간. Easter egg도 세 개 찾아보세요. 아, 여기가 여기구나. 몰랐네. Easter egg 슬리, 여긴 어떻게 본겨? 잘 봤지. 그, 재밌다. 이거 스토리가 재밌네요.